네, 안녕하세요. 읽고 쓰는 삶을 살아가는 밀알샘 김진수입니다. 여러분들은 3년이라는 시간을 주었을 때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가요? 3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2016년 이게 독서에 한번 내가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갔고, 그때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을 독서에 거의 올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독서를 통해서 깊이 있게 파다 보니까 글쓰기라는 걸 만나게 됐고, 글쓰기 관련 저서를 깊이 있게 읽었던 적이 있어요. 더 나아가서 책 쓰기까지 이제 연결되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한 단계씩 연결이 됐던 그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느덧 한 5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니까 저에게 엄청 내공을 많이 좀 쌓게 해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관심 있는 그 분야가 있어요. 경제 분야를 읽고 있는데, 그동안에 되게 감사하게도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관련 저서가 있었어요. 파브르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누구에게나 정신에 한 획을 그어주는 책이 있다. 그런 책을 늘 만났거든요. 독서에 처음에 입문할 때는 이지성 정혜일 작가님의 독서 천재가 된 홍대리, 독서에 깊이 빠지게 된 계기는 김병환 작가님의 48분 기적의 독서법, 그 다음에 책 쓰기를 내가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 이 생각은 박성우 작가님의 포커스 리딩을 읽으면서 김민식 PD, 그 다음에 김종원 작가님의 다양한 책을 보다가 일상 안에서 더욱더 깊이 있게 글쓰기를 만나야 되겠다 이런 또 소망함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관련 글을 써서 이렇게 책을 출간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3년간 어떤 분야를 한번 깊이 있게 파고 싶다라는 그 분야를 또 만나게 됐어요. 제가 어떤 책을 통해서 동기부여가 됐나 이렇게 말씀 한번 드리면요. 바로 이 책입니다. 따단! 송희창 송사무장님의 엑시트를 통해서 이렇게 제가 이 경제 분야에 관심이 깊이 있게 생겼거든요. 근 한 달 동안 제가 한 이와 관련된 책을, 이 책을 필두로 해서 한 20권 정도 읽은 것 같아요. 물론 책의 권수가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깊이 있게 동기부여가 됐다는 거에는 엄청난 제가 점수를 스스로가 이제 주고 싶은데요. 과거에는 제 삶과 조금 등한시하게 여겼던 그런 분야였는데 지금은 너무 깊이 있게 한번 접근하고 싶다 이런 소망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되게 중요한 말씀을 드리거든요. 한번 송 사무장님의 이야기를 한번 제 목소리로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대답은 늘 같다. 지금의 고수들 역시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였고 용어를 익히고 책을 읽으며 지식을 하나씩 쌓아가는 과정을 통해 공부를 완성해온 것이라고. 그리고 책이나 경험담 등을 통해 공부를 완성하기까지의 기간은 보통 2년 정도가 걸리며 이렇게 공부한 지식을 활용하여 실전에서 수익을 내기까지는 대략 1년의 기간이 걸려 총 3년이면 가능하다고 말이다.
이는 앞서 소개했던 여러 사례를 통해서도 알 수 있을 것이다. 3년이라는 시간은 나뿐만 아니라 많은 제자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나온 시간이니 신뢰해도 된다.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인 피터 드러커는 3년 동안 그 분야를 깊이 있게 파고 관련 저서를 또한 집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생을 마감하기까지 엄청난 노력을 하고 평생 배움의 자세로 이렇게 살아가는 그 자세를 너무나 배우고 싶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도 3년 동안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깊이 있게 파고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서 꾸준히 성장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번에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 송 사무장님의 엑시트라는 책을 만나면서 가슴에 정말 불이 붙었어요. 열심히 한번 3년간 집중하고 싶은 대상을 찾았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솔직히 남기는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니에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내가 3년 동안에 집중해서, 선택과 집중해서 혹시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그 분야가 무엇인지, 그러면은 그 해당 분야를 발견했으면은 그 해당 분야를 깊이 있게 가기 위해서 관련된 분야를 성공하신 분들이 쓴 책이 있습니다. 이것을 한 권, 두 권, 10권, 수십 권, 100권 정도만 이렇게 읽어도 그 분야를 나름대로의 숲은 이렇게 토양을 만들어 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독서를 접근할 때, 글쓰기를 접근할 때, 책쓰기를 접근할 때, 자기 개발, 성장, 습관이라는 분야를 접근할 때 관련 저서를 일단 깊이 있게 파고 거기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적용하다 보니 제 삶이 변화가 됐습니다. 이번에도 충분히 이 분야에서도 큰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이 영상이 나중에 제가 3년 뒤, 5년 뒤 봤을 때, 아, 밀알쌤이 저 때부터 이렇게 깊이 있게 저 분야를 공부를 하기 시작했구나. 일단 제가 저를 돌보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한다는 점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혹시 3년 동안 내가 선택하고 집중하고 싶은 분야를 찾으셨나요? 그러면은 그 관련 분야에 대한 책을 검색해서 이미 고전 분야도 좋고요, 최신 분야도 좋고 그 분야에 일가견 있는 그런 분들의 저서를 먼저 한번 구입하시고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내 삶에 하나씩 적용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기 계신 분들의 3년 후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우리 모두 3년을 위해서 한번 화이팅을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